찬송가 한 소절처럼 성경이 나의 사랑하던 책이던 시절이 있었다. 지금의 나는 머리가 커졌다. 성경은 내부적인 모순투성이의 서적인 데다 번번이 나를 걸려 넘어지게 하는 스캔들이 되어 있다. 어떠세요? 이 추천사의 일부가 공감이 좀 되십니까? 네, 코로나 이후 성경을 얼마나 읽으십니까? 라고 물었는데 이십오 퍼센트 거의 읽지 않습니다. 왜 읽지 못할까? 가장 많은 답변은 바빠서입니다. 반면에 취미와 재테크에 대한 책 읽는 시간은 늘었다. 사실 바빠서라기보다는 혹시 이 책을 오랫동안 읽어왔지만 도통 내 삶에 답이 되지 않는다 라는 의문이 생겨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 복잡한 현실의 방향을 잡아주는 메시지로서 아마 재테크를 선택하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이쯤에서 한번 물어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성경은 꼭 읽어야만 하는 것인가? 누가복음의 이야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가까이 가서 그들과 함께 걸으셨다. 예수의 제자라고 알려진 두 사람이 엠마오로 향해 걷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 두 사람은 예수의 죽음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바로 그 자리에 예수께서 이들 가까이 가서서 걸으셨다. 그러나 그들은 눈이 가려져서 예수를 알아보지 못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 사실 이것은 복음서 내내 중요한 주제가 됩니다. 평범한 목수의 아들로 하나님이 왔지만, 그들 곁에 살아왔지만 그분을 알아볼 수 없었다. 도대체 왜 곁에 온 예수를 알아보지 못한 것일까요? 이들의 실망한 이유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뭔가 큰 기적, 대단한 사건을 일으킬 거라고 생각했는데 별것 없이 죽어버려서 너무 실망스러워요. 일종의 유대사회가 갖고 있던 신앙은 출애굽 사건이 재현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을 보호하시면서 반대편에 있었던 이집트 백성에게는 벌을 내리셨던 그 사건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신앙도 그렇게 강화되었습니다. 우리는 당신과 전혀 다르다. 당신과 나 사이에는 뚜렷한 경계가 있다. 성스러운 것과 세속적인 것에 분명한 경계를 갖고 살아왔던 것이죠. 하나님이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과 하나님이 신경 쓰지 않는 것, 이 이분법을 갖고 믿음을 갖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는 번번이 그 기대를 어긋나게 했어요. 오랜 유대인으로서 이 주류신앙을 갖고 있었던 제자들은 거룩하지 않았던 예수를 알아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그들의 신앙심이 예수를 알아보지 못하게 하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로버타 본디라는 분이 자신의 책에서 이런 표현을 합니다. 우리 시대의 영적이라고 여기는 이들은 항상 주 안에서 기뻐하기 위해 삶의 복잡성과 모호함을 제쳐둡니다. 그래서 그들은 다른 사람 문제에 무관심하고 더 나아가 그들 존재 자체를 불편하게 하기도 합니다. 이런 신앙이 하나님 앞에서 나, 사회에서 살아가게 하는 나로 분열시킨다. 예수께서 우리가 일하는 일터에서 낯선 이로써 문을 열고 들어올 때 너희도 못 알아볼 여지가 있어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월요일에 출근하면 그 일요일에 믿는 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될 때가 참 많죠. 회사에 출근한 아홉 시부터 무신론자가 될 때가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를 알아차리지 못하는 이들에게 예수는 도대체 무엇을 하셔야 할까요? 놀랍게도 예수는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성경 전체에서 자기에 관하여 써놓은 일들을 그들에게 설명하여 주셨다. 그리스도가 마땅히 이런 고난을 겪어서 자기 영광에 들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런 일이 순차적으로 일어나야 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성경을 통해서 이 모든 일들이 순서와 과정을 거쳐 지금 진행되고 있다 라는 얘기를 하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성경에 대한 이해입니다. 성경은 어떤 책일까요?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메시지는 간명해요. 뭐죠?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셔. 그래서 많은 성경학자들이 성경은 하나의 이야기이다, 혹은 성경은 한 편의 드라마이다 라고 얘기하죠. 창조로 시작해서 새 창조로 완결되는 보폭이 큰 드라마이죠. 그래서 중요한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지금 하나님이 바로 그 계획을 가지고 지금도 활동하고 있고 움직이고 있다. 그래서 신앙을 갖는다는 것은 이런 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내가 거기에 대해서 묻고 참여하고 싶어 라고 질문하고 대답을 하는 것까지의 신앙이라고 얘기하죠. 대표적인 예로 욥이 있습니다. 하루아침에 자녀가 죽고 건강을 잃고 재산을 잃게 되는 극심한 고통을 겪게 되자 그는 묻게 되죠. 도대체 이런 일이 왜 벌어지는 거야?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 별대를 움직이게 하는 원리와 그 방식을 네가 이해할 수 있겠어? 이해한다고 해도 그 원리를 가지고 땅에서 네가 뭐라도 만들 수 있겠어? 그런데 놀랍게도 이게 답이 되었답니다. 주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시다는 것을 이제 저는 알았습니다. 주님의 계획은 어김없이 이루어진다는 것도 저는 깨달았습니다. 하나님이 뜻과 계획을 갖고 있다. 이 부분을 이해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쉬운 표현 같지만 사실은 이걸 넘어가는 게 어렵다는 겁니다. 그러면 신앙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질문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무슨 일을 하시는지 제가 묻고 거기에 참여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질문하고 경청하고 분별하는 것이 신앙의 올바른 반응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알아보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다시 들려줘야 했던 이유가 있다면 바로 여기 있죠. 하나님은 네 곁에 와 있고 활동하고 있어. 그거를 알아볼 수 있겠니? 이렇게 묻고 있는 거죠. 예수께서 빵을 들어서 축복하시고 떼어서 그들에게 주셨다. 그제서야 그들의 눈이 열려서 예수를 알아보았다. 그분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성경을 풀이하여 주실 때 우리 마음이 우리 속에서 뜨거워지지 않았습니까? 이게 굉장히 큰 변화입니다. 앞서 이들은 예수의 죽음과 함께 공허, 외로움, 슬픔, 그런데 그 길에서 예수를 만나고 이야기를 듣고 나니 정서의 변화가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힘을 느끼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성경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뭔가가 내 안에 타오르는구나. 저는 성경의 관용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싶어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실한 이야기가 이들에게 변화를 일으킨 것입니다. 콜로세움이 세워지고 경기가 열릴 때마다 유대인들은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로마가 위대하다. 로마가 뜻을 갖고 있고 계획을 갖고 있고 결코 물러서는 법이 없다. 그런데 새로운 이야기를 만난 거죠. 무엇이 이 세상을 이끌어가는 힘인가? 이 세상은 어디로 가는가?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희열과 기쁨과 뭔가 타오르는 것이 없다면 사실은 우리 역시 지나치게 다른 이야기들 가운데 붙들려 있지 않나라는 고민을 해봐야 돼요. 언제나 평등하지 않는 세상을 꿈꾸는 당신에게 이 아파트를 바칩니다. 비판은 하지만서도 우리의 감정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우리 역시 이 이야기에 굴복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떤 브랜드의 아파트, 어떤 자동차, 어떤 학교, 어떤 상품, 많은 돈이 우리를 좋은 삶으로 이끈다 라는 이야기를 우리도 모르게 수용하고 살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런 우리의 삶에 예수가 오셔서 하실 수 있는 게 있다면 뭘까요? 이야기를 들려주는 겁니다. 진실한 이야기. 이것이 우리가 성경을 읽어야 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육 주 동안 성경을 읽으려고 해요. 그 드라마를 읽는 동안 여러분 뭘 하시면 좋을까요? 다 아는 이야기야, 뻔한 이야기지. 그러지 말고요. 그 이야기에 푹 잠기셔야 돼요. 그리고 그 이야기 안에서 상상력을 가지셔야 됩니다. 이야기 안에 푹 잠긴 상상력이 여러분을 구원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앞으로 육 주 동안 이런 기대와 함께 이 성경의 여정을 같이 떠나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반드시 말씀하실 것입니다. 우리 일 분간 침묵하겠습니다.